제가 제일 열받는 거 골라보겠습니다. 여기서 쉬가 마렵기라도 한다면 저는 열받을 것 같습니다. 4위. 만약 전남친이 이렇게 부재중을 남겼다면 전 차단할 것입니다. 6위. 만약 버스나 지하철에서 1% 남았다. 그럼 다리 동동 떨면서 심심해할 것 같습니다. 3위. 아! 이건 쏘던 사람한테 사내라고 하면 되기 때문에 새거 사서 기분이가 좋습니다. 9위. 어떻게 심이라도 잘 펴서 해보겠습니다. 8위. 아! 사람들이 여기다가 오줌 싼 줄 알 것 같아서 너무 창피합니다. 5위. 일단 엄마가 많이 화난 것 같아서 땀이 줄줄 날 것 같습니다. 2위. 만약 사람들 많은 데서 신발끈이 풀어져가지고 밟고 넘어졌다. 그럼 전 그대로 자는 척할 겁니다. 7위. 아! 알람을 하나하나 분해해서 터뜨려버리겠습니다. 1위. 제가 아까 신발끈 밟고 넘어진 건가요? 넘어지고 바로 코 골겠습니다. 10위.